자, 데이터 프레임 보실까요? 데이터 프레임은요, 엑셀 문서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즉, 엑셀 문서는 어떻게 돼 있냐면, 음, 이렇게 돼 있어요. A열, B열, C열, D열, 열 머리글 일단 나오고요. 이쪽에 일 라인, 이 라인, 삼 라인, 사 라인 행 머리글이 나와요. 맞습니까? 그리고 각각의 열 머리글에 해당하는 내용 여러분이 써주죠. 뭐 번호, 이름, 나이. 그 다음 그 밑에 데이터가 쭉쭉쭉 쭉쭉쭉 표시가 되는 이러한 구조를 우리가 스프레드시트 문서, 그죠? 이렇게 행과 열이 있는 구조를 우리는 이 차원 배열 구조 이렇게 불러요. 됐죠? 자, 그래서요, 이제 데이터 프레임이라는 건 바로 이 차원의 배열 구조를 말하는 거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된다는 거예요. 그리고 이 데이터 프레임은요, 어, 결국은 앞에 나와 있는 시리즈 있죠. 예, 이 시리즈의 구조를 그대로 갖고 있다. 즉, 이렇게요, 여러분. 얘도 인덱스가 있어요. 영 번, 일 번, 이 번, 삼 번 이런 인덱스가 있어요. 그럼 이 시리즈도 여러분 인덱스가 있죠. 그 다음에 여러분 인덱스 다음에 시리즈는 뭐가 있습니까? 값이 나오죠. 어, 맞아요. 그럼 얘도 각각의 시리즈 값, 시리즈 값, 시리즈 값, 값. 됐죠? 그러니까 결국은 데이터 프레임이라는 건 결국 시리즈의 에, 바로 집합 개념 이렇게 생각을 해도 좋습니다. 이해되죠? 자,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데이터 프레임을 이제 만들어 보고 조금 더 자세히 이야기를 해봐야겠습니다. 자, 먼저 데이터 프레임을 생성하는 거는, 자, 얘 같은 경우에는 되게 여러 가지인데요. 그 같은 길이의 리스트 있죠. 아, 같은 길이의 리스트요? 예. 같은 길이의 리스트, 동일한 길이가 돼야 됩니다. 동일한 길이의 리스트가 여러 개가 있어요. 그럼 이 여러 개를 하나의 데이터 프레임으로 저장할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. 어, 정말요? 예. 그리고 또한, 또한 그